어젯밤에 들렀던 그 파친코장입니다. 여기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어제 상당히 잘 되는데 37에 25. 근데 마지막에 544 산을 못 넣고 끝났어요. 오늘 한 번도 안 돌린 기계입니다. 일단 1000엔치. 자, 46개 0턴입니다. 바로 달려보도록 할게요. 1000엔으로 18번 돌렸어요. 2000엔째 넣어보겠습니다. 자, 2000엔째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70턴입니다. 94턴에서 터졌어요. 이번에 3000엔째입니다. 사실 촬영하면서 하니까 너무 집중도 안 되고 좀 짜증이 나서 잠시 고프로 끄고 그냥 제대로 달려보자 했는데 94에서 터졌네요. 8턴에서 한 번 더 들어왔습니다. 와, 빅보너스 두 번. 오늘 제 기록이에요. 맨 처음에 94, 그 다음에 8. 이렇게 빅보너스 두 번. 촬영이 끊겼는데 나고야 편은 한 편으로 만들 거라서 그냥 오늘은 고프로 끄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고고찬스 들어올 때만 촬영할게요. 167턴에서 단체리로 들어왔어요. 아우, 다행이다. 세 번째 빅보너스. 오늘 기록 94, 8, 167. 자, 빅보너스 세 번. 100 넘어가면 이제 그만할게요.
네, 지금 95턴이고 아직까지 안 터졌어요. 자, 마지막 100턴 그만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기록 보면 제가 와서 94, 8, 167 이렇게 3개 빅으로 먹었어요. 뭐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이제 마무리할게요. 네, 357개 7만원 정도 되겠네요. 네, 7,500엔이네요. 과자도 3개나 받았어요. 진짜 오랜만에 2,000엔 행운이 중단되는 바람에 촬영을 <laughs> 잠시 껐는데 그래도 3,000엔 투자하고 7,500엔, 45,000 이득이네요. 당분간은 일본 여행 계획이 없어서 한동안은 슬롯머신 영상이 올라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번에 나고야 슬롯머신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오, 도조각이랑 꽤 괜찮네요. 좋다. 드디어 24턴 만에 또 들어왔어요. 아, 레귤러. 솔직히 오늘 빅보너스 5번 먹었는데 레귤러 한번 뜰 때 됐어요. 아, 회장님 미쳤어요. 62턴에서 한번 더 들어왔습니다. 와, 네, 87턴에 반체리로 들어왔어요. 아, 레귤러. 지금 얼마나 잘 터졌냐 하면 여기까지 제가 먹고 왔고 100 넘고 제가 그만두고 점심 먹고 왔는데 한 70번 더 돌렸더라고요. 거기서 계속 돌려서 지금 5, 24, 63, 87. 홀 기계 보너스는 제가 다 먹었어요. 8번. 이번에 앉았을 때 빅 3번에 레귤러 2번. 공항 갈 때까지 돌리려고 했는데 300의 벽을 결국 넘지 못했어요. 뭐 잘 먹었습니다. 그래도 여기가 진짜 미쳤는데 여기까지 할게요. 362개 7천에 조금 넘겠네요. 방금 나오면서 슬쩍 봤는데 보면 안 되는데 337턴에서 빅 보너스 터졌습니다. 좀 아쉽긴 한데 뭐 그러면 끝이 없으니까. 자, 7,500에 65,000원 이득이네요. 이번에 진짜 나고야 슬롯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제 호텔에서 짐 찾아서 공항으로 갈 거예요. 호텔에서 짐 챙겨서 나왔는데 비행기 시간이 4시간이나 남았어요. 가는데 30분 생각해도 당분간 일본 올 일이 잘 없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. 1000엔치만. 어제 그 오스 상점가에 있던 낮에 봤던 슬롯머신장이에요. 프리미엄 찬스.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 미친 날이에요. 8,400엔.